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가 유대 땅의 총독으로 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상황 속에서 일어난 일 중 하나입니다. 느헤미야가 유다 땅의 총독으로 와서 성벽을 재건한다고 하자 사마리아 땅의 총독인 산발랏은 시기하고 분을 냈습니다. 산발랏과 그 일행은 단순히 화만 낸 것이 아니라 성벽 재건이 실패하도록 예루살렘을 공격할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이런 소식을 듣게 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성벽 공사를 할 때 각 사람들에게 역할을 분담시켜 경계하면서 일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크게 두 가지를 깨닫기 원합니다. 첫째, 주님의 일을 싫어하고 방해하는 대적자들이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 느헤미야는 일하는 사람들만 세우지 않고 갑옷 입고 무장한 사람들을 또 따로 세워야 했습니까? 왜냐하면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대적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 방해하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마귀는 지금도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깨어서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둘째, 한 손으로 말씀을 붙잡고 다른 한 손으로 맡겨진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는 일만 열심히 해서는 안 됩니다. 한 손에는 일을, 한 손에는 병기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유사시의 적들을 물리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병기를 붙들고 바꿔 말해 말씀을 붙들고 세상 일을 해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우리 자신을 영적으로 보호하는 길임과 동시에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대적자 마귀는 지금도 존재하고 여전히 공중 권세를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대적하는 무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한 손에는 성령의 검, 즉 말씀을 붙들고 또 다른 손으로는 맡겨진 일들을 잘 해나가시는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 한 손으로 일을 하고 한 손으로 병기를 잡았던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두 손이 온전히 쓰임받게 하옵소서. 한순간이라도 긴장을 늦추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소서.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